안녕하세요. 전국 최저가의 박부장입니다. 자, 금일 준비한 차량은 앞에 보이는 것처럼 사이즈가 어마무시하게 큰 수입 SUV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자, 이 차량 간단한 스펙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은 포드의 익스플로러 5세대 차량이고요. 2.3 AWD limited 등급을 갖고 있습니다. 자, 항시 4륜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기존에 이제 익스플로러 3.5보다는 낮은 CC인 2.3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일단 세금 면에서 부담을 좀 덜 할 수 있고요. 그리고 연비 면에서도 좀 부담을 덜 할 수 있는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차량의 사고 유무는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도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의 연식 2017년 7월 3일 날 차량이 출고가 됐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주행거리는 73,900km 주행한 차량이고요. 자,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는 금액 3,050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일단은 이 차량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는 거는 일반 SUV들이 갖고 있지 않은 이제 뒤에 3열이 일반 수동으로 폴딩이 아니고요. 전자식 폴딩으로 되고요. 그리고 트렁크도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전방 추돌 방지 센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앞에 차간 거리를 유지할 수 있는 adaptive cruise control까지 탑재가 되어 있기 때문에 고속 주행하실 때 먼 길 운행하실 때 상당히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도어 쪽으로 보시면은 굳이 키를 소지하지 않은 상태에서도 비밀번호를 입력을 해서 문을 열고 잠글 수 있는 이렇게 시크릿 도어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같이 영상을 통해서 외관 상태 먼저 살펴보실게요. 자, 전면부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상당히 와일드한 디자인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자, 그릴에 포드라고 커다랗게 이니셜이 부착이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는데 마치 흡사 F150을 연상케 하는 전면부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앞에는 전방 감지 센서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전방 카메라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조수석 측면부로 넘어가서 측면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측면부에는 이렇게 사이드 스텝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휀다랑 앞도어, 뒷도어, 뒤 휀다까지 자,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외관 관리 상태 너무 잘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규격이 큰 차량이기 때문에 주차하고 나서 이제 문콕이라든지 외판에 데미지가 생길 일들이 조금 더 이제 일반 차량들보다 확률이 좀 높은데, 이 차량은 전차주분께서 관리를 잘 하셨기 때문에 외판에 데미지 없이 지금 현재 매장에 전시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여기 위에 보시면은 루프 바가 탑재가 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자, 이어서 뒤에 후면부로 넘어가서 자, 뒷 라인도 확인 한번 해보실 건데요. 자, 뒤에도 이렇게 트렁크 lid, tail lamp, 그리고 하단부의 뒷 범퍼까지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죠. 그리고 하단부에는 후방 감지 센서, 그리고 후방 카메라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트렁크는 앞에서 얘기 드렸던 것처럼 전동 트렁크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요 시트 자체는 전동, 전자식으로 조절할 수 있는 시트고요. 자, 보시면은 이렇게 버튼이 나눠져 있죠. 모양, 그림 모양대로 누르면은 그 모양대로 세팅이 되는 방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자, 일단은 약간 한번 보여드리면요. 자, 폴드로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지금 left right로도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에 두 개 다 움직이고 싶으면은 자, 두 개 다 움직이는 모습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버튼을 가운데로 둔 상태에서 폴드 누르게 되면은 자, 이런 식으로 위로 올라오고 있는, 두 개 다 동시에 위로 올릴 수 있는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아래 안쪽으로 삽입할 수 있고요. 이렇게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기능까지 다 골고루 갖춰진 차량입니다. 그리고 뒤에 보시는 것처럼 상당히 사이즈가 큰 차량이기 때문에 뒷좌석 공간이 어마무시하게 크게 잘 형성이 되어 있는 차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뒷좌석을 3열과 2열을 폴딩하게 되면은 웬만한 침대보다 더 큰 사이즈의 실내 공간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 안에서 성인 남성 두 분은 두 다리 쭉 펴고 주무실 수 있을 정도의 어마무시한 공간을 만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 트렁크 닫을 때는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트렁크를 자연스럽게 닫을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측면 라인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운전 측면 라인, 뒤 휀다, 뒷도어, 앞도어, 앞에 휀다까지 자, 영상으로 천천히 비춰드릴 건데요. 자, 보시는 것처럼 동일하게 문콕도 전혀 없고요. 외판 데미지 전혀 없는 깔끔한 관리 상태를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어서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실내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일단은 운전석 시트와 조수석 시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약간의 사용감 정도는 느껴지고 있지만 틀어지거나 해진 부분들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그리고 운전석 시트는 메모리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도어 쪽으로 1번, 2번, 3번으로 나눌 수 있는 메모리 시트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조수석에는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영상으로 보신 것처럼 전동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자, 그리고 실내 안에 탑승을 해서 자, 시동 한번 걸어 볼 건데요. 차량 키를 보시면은 이렇게 키 버튼에는 자, 원격 시동 버튼과 그리고 트렁크를 열고 닫을 수 있는 버튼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시동 방식은 자, 이렇게 버튼 한 번으로 시동 걸 수 있는 버튼식 시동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SUV 차량이지만 상당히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기판상 정확한 키로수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하단부에 나와 있고요. 정확한 키로수 73,973.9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자, 계기판상 경고등 들어와 있는 부분들 전혀 보여지지 않고 있고요. 자, 핸들도 일반 핸들 아니고요. 이렇게 전자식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핸들 쪽 보시면은, 자, 앞에 우측에는 핸즈프리 기능, 좌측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죠. 가운데는 차간거리를 조정할 수 있는, 자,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자, 그리고 앞에 디스플레이 확인 한번 해보시면은 포드의 정품 디스플레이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어서 제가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보신 것처럼 후방 카메라 선명하게 잘 나오고 있죠. 그리고 핸들 돌리는 각도에 따라 주차 가이드라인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우측 상단부로 보시면은 전방 후방 감지 센서 표시등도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핸들 그립감이 상당히 좋아요. 핸들링 자체가 너무 부드러운데요. 이 규격이 큰 차량들이 무게가 상당히 많이 나가죠. 무게가 나가기 때문에 핸들 자체가 좀 무거울 수도 있는데 엄청 가볍습니다. 손가락 하나로도 돌릴 수 있을 정도로 엄청나게 가벼운 핸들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디스플레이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이쪽에는 요즘에 이제 유행하는 안드로이드 오토 기능이라든지 애플 카플레이 기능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발렛 모드도 있습니다. 이 디스플레이로 락을 걸어서 다른 사람들이 정보를 확인하지 못하게끔, 네, 발렛 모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시트 기능도 이렇게 터치 방식으로 해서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일반 시트가 아니고요. 이렇게 마사지 기능까지 있어요. 그래서 보시는 것처럼 운전석과 조수석, 자, 마사지, 안마 시트 기능까지 이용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장거리 운행하실 때 상당히 편안하게 주행할 수 있게끔 도와주는 시스템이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은 차량이 소니 제품의 오디오 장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CD 플레이어 있고요. 위쪽으로는 카메라 on off 버튼과 파킹 보조 시스템, 그리고 자, 감지 센서 on off 버튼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통풍 시트. 요즘에 여름철 다가오고 있는데 여름인데 상당히 덥죠. 이렇게 통풍 시트를 이용해서 상당히 시원하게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열선 시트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운전석과 조수석에 동일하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하단부에는 여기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USB 잭과 시가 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 뒤쪽으로는 컵홀더 2개, 그리고 드라이빙 모드 바꿀 수 있는 스크롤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가운데는 경사로 초속 주행 장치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armrest 안쪽으로는 간단한 수납 공간이 있고요. 수납 공간은 이렇게 커버를 떼서 2단 방식으로 이용할 수 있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이렇게 USB 잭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상단부로 보시면은 차량이 ECM 룸미러 탑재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앞뒤 2채널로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위에 보시면은 하이패스 단말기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위쪽으로는 자, 썬루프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썬루프는 자, 뒤쪽으로 이렇게 쭉 길게 뻗어 있는 파노라마 선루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뒤에 2열이랑 3열까지 있기 때문에 2열에 탑승하신 분들이랑 3열에 탑승하신 분들 답답하지 않게끔 상당히 규격이 크게 장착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자, 바로 이어서 뒷좌석으로 넘어가서 뒷좌석 실내 상태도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실게요. 자, 뒷좌석으로 넘어왔습니다. 뒷좌석 시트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일단은 뭐 앞좌석보다는 뒷좌석 많이 이용을 안 하시기 때문에 앞좌석보다는 더 훌륭한 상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자, 매트는 벌집 매트를 이용하신 걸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찍찍이 방식으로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는, 자, 간편하게 세척할 수 있는 벌집 매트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2열 시트는 자, 이런 식으로 원하시는 각도로 세팅을 해서 편안하게 탑승해서 주행할 수 있는 차량입니다. 좀 눕고 싶으실 때는 완전 이게 뒤로 뉘울 수도 있는 각도까지 구현할 수 있는 시트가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자, 앞쪽으로 보시면은 2열 독립형 자, 공조기 기능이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에어컨과 히터 기능 조절할 수 있고요. 그리고 아래 하단부에는 USB 충전 단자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우측으로는 콘센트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하단부에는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송풍구는 위에 상단부로 하나, 둘, 그리고 3열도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3열에도 하나, 둘 이렇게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가운데는 이렇게 armrest 컵홀더 2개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차량의 전체적인 외관 상태랑 실내 상태 같이 영상을 통해서 확인 한번 해보셨는데요. 차량 앞으로 가서 차량의 엔진음 들려드리면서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의 엔진음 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엔진 떨림도 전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지금 영상으로 보시는 것처럼 커버가 전혀 떨리지 않고 있죠. 그리고 엔진룸 자체도 상당히 깔끔하게 잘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 엔진음이 상당히 좋은데요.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지금 들으신 것처럼 상당히 규칙적이고 정숙하고 조용한 엔진음을 들려주고 있습니다. 자, 앞에 보이는 이 차량, 이 차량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시면은 화면에 나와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되시고요. 그리고 이 차량 말고 다른 차량, 원하시는 차량, 또 알아보시는 차량, 궁금하신 점, 그리고 구매 예정이신 차량 있다고 하셔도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영상 종료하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전국최저가의 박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